맞다. 저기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
아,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손님 죄송해요.
아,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수고하세요.
네, See you.
오, see you. 응? 저 혹시
어?
맞죠?
아이고 어떡해.
마구라. <laughs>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네, 또 오세요.
네. See you.
See you.
예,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세요.
<laughs>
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
나의 하루 시작해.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 지금의 내 모습 좋아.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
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겠지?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 언젠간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